고래를 보여달라고 했는데 이번 판 레어 모드 한번 갈게요. 레어 모드가 할 만한 그림이긴 한데요. 잘 크면 아 이제 순이 나오네요. 바라치, 완전 완전 사기죠 바라치. 지금 전사 챔 중에서 넘버 원급으로 오피 챔이고요. 전체 손꼽아도 굉장히 좋습니다. 흔히 정글링을 하려고 하니까 그냥 세례가 나을 것 같네요. 진짜 제가 봐도 왜냐하면 카구라도 있고 프랭코도 있고 조자룡도 있고, 그래서... 레어 모드 그렇게 잘하지 못해요. 그 레어 모드는 미드로 가야 좋고 솔라인 레어 모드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막 나쁘진 않은데 솔라인으로 만약에 만다인이 지금 조자룡이면 되게 할만한데 뭐 우라노스, 뭐 바라츠, 뭐 고래 이런 챔 나오면은 진짜 골치 아픕니다. <목소리> 캐리가 뭐 무빙에 자신이 있으면 3, 사냥이네 근데 다행히 만 라인 누군지 모르겠는데 적팀 3 명이 미드 갔네요 이거 그럼 조자룡이 올것 같은데 여기 카구라가 라인 혼자 갖고 조자룡이면 제가 꿀릴 게 없어요. 초반에 조자룡한테 안 되나? 잘 모르겠네. 조자룡도 부시에 숨어있죠? 그리고 회복을, 회복을 저보다 늦게 썼어요. 그러면 간 보고 있다가, 최대한 1스킬 차징될 때 이용해서 들교합니다. 조금씩 깎아 주면 돼요. 조금씩 오, 뭐야? 와, 생각 못 했다. 회복이 돌아오니까 그냥 버텨 볼게요. 조자룡 여 위에 있을 거거든요. 민현을 못 먹어서 살해를 못하겠네. 여기 있죠? 와, 이걸 죽다니. 저도 지금 간복 있다가 죽었네요. 아, 안녕하세요, 우우님. 이 복수는 반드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자랑 도태까지 있었구나. 딜교하면 안 되겠다. 좀 불리하네요. 아 저런 전체 도발 진짜 노매너 여기 또 숨어 있을 것 같은데 뒤에 순도 있고요 일단 미니언 제가 먼저 잡았으니까. 신기 잡을 타이밍 아닌 것 같고, 잠깐 모습 삼, 감췄다가. 조자랑 어디 갔지? 너만 보인다. 항아 뒤에 있으니까 그냥 갈게요. 뭐? 수 났다. 잡았고요. 이거 순 주고요. 방금은 이제 몸빵 한 거죠? 조자령 좋아지긴 했는데, 근데 뭐, 그렇게, 다른 전사에 비해서 또큰 장점이 있다고 보긴 또 힘들어서, 이제 순은 가야 되거든요. 제 라인에서 경험치 뺏어 먹으면 안 되고, 자기 라인 가야 되거든요. 레어 모드도 커야 돼요. 근데 지금 순이 와서 경험치 다 먹었단 말이에요? 탑이어만에 항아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순이 갑자기 사이드로 빠지는 바람에. 같이 좀시다 손님. 빠져야 돼요. 일단 모스코프가 그래도 성장은 괜찮지요. 여기서 탑에 올라가는 선택이 있고, 미드를 압박하는 선택이 있는데, 나 궁을 조금 빨리 썼네요. 티티! 아, 이거 괜히 손 살려주나? 내가 죽나? 슬로우. 정 넘어 튀고. 살았다. 자, 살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랩탑 하나 밀릴 것 같고요. 근데 이쪽 이득이 많네요. 이러면 신기까지 차지할 수 있는 여유가 나오잖아요. 되게 좋은 그림이고. 저는 미드 압박을 가도록 할게요. 저기 내려갈 이유가 없으니까. 여기 막을올수 있는 건 랜슬롯. 랜슬롯이 있네, 이미. 야, 이거 그냥 모스코프 줄걸 크랩 조심하고 타워 밀지는 못하겠네요. 들어가나? 아, 너무 많다. 살려 주소. 자, 전할거 했어요. 후프라가 조금 너무 과감하셨다 바텀 내려가야 될것 같죠? 미니언 때문에? 엔트 화려한 검술만 빠지면 레어 모드가 잡기 좋죠. Well 아 터틀 잡혔다. 이러면 여기 적이 많다는 얘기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뭐야, 너무 많아! 야! 죄송합니다. <laughs> 와, 진짜 못 봤다. 아. 정말 죄송하죠? 저희가 순과 지금 레오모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타워 운영이 밀린다는 거는 저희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파고라는 이동기가 좋아서 아워좀 그만 미어 파고라야. 응, 오빠 속상해. 아니, 또 바텀에 밀리는데 그랩 조심하고 끌려갔다. 테리! 캐리 때리기, 캐리 때리기, 캐리 때리기, 캐리 때리, 때리, 때리기, 빠져나가기, 타워, 타워, 타워! 미드 내려가서요, 미니언 밀어주러 갑니다. 영주 잡아도 괜찮겠네요, 타이밍은. 나궁 없어요. 어, 렘슬로 저쪽 빠졌다. 아, 야야야야살주주요요파파요냥 영주 주잡끝냈으으좋좋는데조조히히안하하요요스코프프만하 영주 주 잡을 있있데데 그렇죠. 영수 잡아야죠. 안녕하세요, 지민님. 렌슬로 집에 갔을 것 같네요. 그냥 모습 들어내고 잡습니다. 정리합니다. 너 검술 빠졌지? 오야. 야, 렌들러 빠른데요? 요거는 well 순이 버프가 없네요. 순 주고 어차피 사냥해서 먹지도 못하겠지만 <laughs> 아, 이건 굉장히 무난해 보입니다. Well 불멸이 있네. 타워, 타워 치다가 빠지고. 솔랭은 항상 어렵습니다. 정말 힘들고요. 레오모드가 레벨 오르면 궁 쿨이 빠릅니다. 안녕하세요. 그래프가 굉장히 무난하네요. 적당히 찬 그래프. 레오모드 정말 잘하시는 분들에 비교하면은 별거 아니지만, 어, 레어 모드는 이런 식으로 솔라인 갔을 때 플레이 하시면 돼요. 솔라인에서 굉장히 강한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솔라인이 가능하고, 한타 때 합류를 잘 하면은 충분히 킬을 딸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전사이기 때문에 괜찮지만, 5피까지는 아닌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그 속도감이라든가 그 간지 부분은 레어 모드가 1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